가자.
제발.
아, 떨어졌다. 나가야 되겠다.
봐봐, 채팅방 봐봐.
나갔어. 떨어지냐? 소주의 세계화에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동생이 앞으로 소주길만 걸을 수 있도록 형으로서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서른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초는 세 개를 꽂았습니다. 이렇게 진로 하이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이슬 프레쉬, 저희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참이슬 오리지널 빨간색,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상당히 높은 진로 is back. 예전에 이거는 제가 일본 교환학생 갔을 때 그 일본에 어르신이 사신다 그래서 선물 드렸는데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소주를 빨대로 꽂고 먹는다라는 걸 이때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먹으면 뭐죠? 아, 이게 아닌가? 이렇게 먹으면 뭐죠? 이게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동차가 테슬라가 아니에요. 이건 뭐니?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인데 어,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 참이슬 이거 fresh인데 한강 가서 가장 맛있는 페트병 스타일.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형제 축하한다고 가는 길에 동생 축하해주라고 케이크 사주신 우리 한 대리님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이거 하나는 세레모니로 쓰겠습니다. 아, 음.
아, 형 너무 좋아.
일 년간 고생 많았다.
고맙다. Yes! 아, 아, 형 너무 좋아. 아, 형 너무 고마워 진짜로.
이걸 두고 그 각오와 이 마음가짐을 끝까지 가져가야 된단 말이야. 임원분 중에 한 분이 너를 뽑아줬을 텐데 감사의 말씀 한마디 드리고 시작하자.
네, 안녕하세요. 네, 하이트 임직원, 임원분들, 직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처음처럼 참이슬, 진로, 테라, 하이트만 마실게요. Yes!
네가 어쨌든 영업맨이잖아. 영업맨으로서 패기를 보여줘야지. 네가 맛없게 먹으면 누가 사겠어?
아, 그지. 맥주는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지.
<laughs> 아, 야, 야, 진짜 사고 싶다. 지금이라도 당장 가게 드리고 싶은데? <laughs>
예! 아, 좋은데? 아, 아, 맥주 먹자 싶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술은 참이슬이지.
좀 참이슬이지.